네, 러브인 현장 스케치의 길정화입니다. 자, 오늘은요, 경기도 여주에 하모니카 부는 심마니가 계시다고 해서 제가 찾아왔거든요. 아, 어떤 분인지 정말 궁금합니다. 여러분, 지금부터 저와 함께 그분을 만나러 가시죠.
옷 다리고 왔는데 내 남자 없냐?
아, 사장님 도대체 어디 계신지 모르겠어요. 지금 여기 한참 올라왔는데도 보이질 않거든요. 조금만 더 올라가 볼게요.
닦았네. Oh yeah.
사장님! 어.
헤매이다 섹시한 남자 너를 봤어. Come on, come on, come on, come on, come on, baby. 나
우와, 사장님, 이게 산삼이에요?
아, 산양삼이에요.
산양삼이요?
예, 예.
아, 산양삼이라면은 어떤 거죠?
아, 산에서 기른 달에서 아, 산양삼이라고 지금 부르고 있어요, 이거를.
네. 아, 그렇구나.
그래서 아, 산삼에 버금가는 그런 아주 효과가 뛰어난 어, 그런 물건이죠.
네. 그러면 이거는 어느 정도 된 산양삼이에요?
이제 조그맣긴 해도 칠 년 된 거예요, 칠 년.
예. 네. 아, 이게 칠 년 됐어요?
예.
우와, 그렇구나. 야, 이게 정말 귀한 산양삼이에요. 사장님 구 년 차 되셨어요?
예, 예.
야, 그러면 이제 수확을 해서 빛을 좀 보셔야 될 텐데.
어, 여지껏 고생 엄청나게 했죠.
<laughs> 네.
투자만 하고, 그 재작년부터 수확을 조금씩 하기 시작하는데, 이제 올해부터는 본격적으로 생산을 하게 돼요.
네. 네. 어, 잘 되셨나요?
현재 잘 진행되고 있습니다.
네. <laughs> 아, 그렇군요. 이거 한번 저도 캐볼 수 있을까요? <laughs>
아, 조심해서 계셔야 되는데요.
네.
오늘 택배 물량이 상당히 많이 있어가지고, 어, 도와주시면 좋죠.
아, 그래요?
한번 해보시겠어요?
네.
네, 한번 해보세요.
베이비 나 오늘 그뜻 닫고 꽉 매고 사랑 찾아 여기 왔어.
예, 나오고 있습니다.
나온 거예요? 어떻게 떨어질 거야?
나오고 있습니다.
이야, 신봤다!
그 정도면은 크게,
<laughs>
펴봐 좋아 너는 내 거다.
이야요.
네. 털면은 뿌리가,
자, 이제 저희들이 삼밭에 가서 삼을 이렇게 쫙 해왔는데요. 사장님, 이거를 이렇게 또 이렇게 다 구별을 하시네요.
네, 선별을 해야죠.
예. 어떻게 선별을 하시는 거예요?
어, 모양 좋은 거로 해서 대중소로 구분해서 같은 연근이지만 아, 가격의 차이가 조금씩 있어요.
네. 가격의 차이. 그러면 이제 큰 거 포장하고, 중간, 작은 거 포장하고, 나머지는 저희가 먹고.
네, 네. 그렇죠.
<laughs> 네.
<laughs>
아니, 근데 이, 어, 산양삼 어디에 좋은가요?
네. 이 산양삼은 어, 모든 어떤 약초가 좋다 좋다 뭐 티비에도 많이 나오고 그러지만 이 산양삼은 약초의 왕이에요.
네. 약초의 왕.
네. 이거보다 더 좋은 약초는 없죠.
없다.
네.
네.
그래서 이걸 드시게 된다면은 첫째, 아, 피로하질 않아요.
아, 저 요즘 많이 필요했는데 이거 먹어야 되네요, 오늘.
예, 예, 뭐 소화가 안 되고, 뭐 속이 더부룩하고 잠이 안 오고, 이게 신경 안정 작용도 해서 어, 갱년기 장애에도 상당히 좋아요.
네. 아, 여성분들도 좋겠고요.
아, 예.
네.
특히 이제 몸이 차고 그러신 분들은 한 열 뿌리만 드셔도 굉장한 효과를 봐요.
아, 그렇군요. 근데 옆에 미녀 한 분이 계신데 누구신가요?
저희 같이 사는 사람이에요. <laughs>
<laughs> 우리 사모님이시네요.
네.
네. 우리 사모님 같이 일하시니까 힘든 점은 없으세요?
힘들 때도 있고 즐거울 때도 있고 행복할 때도 있죠.
힘든 점이라면?
밤 나갈 때가 제일 힘들어요.
<laughs> 좋은 점.
돈 벌 때.
아, 돈이.
네.
오늘 굉장히 많은 양을 캐셨단 말이에요. 예, 이따가 손님들 오시면 저희가 이제 포장 예쁘게 해서 드려야 되니까 포장하는 것도 제가 좀 도와드릴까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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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예. <laughs>
뭐예요, 지금?
음.
보자.
오호! 이야. 네, 여기서 구입하신 지는 얼마나 되셨어요?
음. 아, 친구 소개로 알게 됐거든요.
예.
네, 이제 저희 큰아들 결혼식에 사던 집에 그 이바지 보내려고 다시 지금 구입하러 왔어요. <laughs> 네.
우리 사장님 보셨죠?
네.
네, 어떻든가요?
아, 글쎄, 보니까 재주가 많으신 것 같아요.
어.
뭐, 악기, 뭐, 노래, <laughs> 무슨 연예인 같아요.
예. 네. 연예인 같으셔요? 혹시 그 모습에 더 빠지셔가지고.
어, 좀 그런 것도 있어요.
분위기도 좋고.
건강해 보이시잖아요.
네.
어, 저도 여기 자주 와요. 그리고 어, 공기도 좋고 분위기 좋고 오시면 또 노래도 들려주시고 맛있는 삼삼도 많이 먹고 가고 건강이 좋아지는 것 같아요.
자주 오세요?
<laughs>
아, 저도 일 조금 했다고 힘들고 그러는데 우리 사장님께서는 계속 이렇게 일하시다가 힘드실 때는 어떤 일 하면서 보내시는지 궁금해요.
네, 일하는 중간이라든지 좀 더 휴식기에 아, 음악 연주도 좀 하면서 그렇게 여가를 보내고 있습니다.
네. 와, 그럼 제가 듣던 말이 진짜네요. 하모니카 부는 십만이라고 들었거든요.
조금 하고 있습니다. 예,
와, 그럼 지금 보여주실 수 있으세요?
예, 한번 해보죠.
와!
여보, 이리 가지 봐봐.
어, 이 양반은 무슨 일하다가 무슨 기타야.
아, 한번 해보자.
하모니카 고맙습니다.
옷 다리고 왔는데.
자, 여러분, 산양삼 농원에서 함께한 시간 어떠셨어요? 정말 보기만 해도 피로가 싹 힘이 불끈불끈 솟는 것 같은데요. 잠시 후에 우리 하모니카 부는 심마니 변영수 사장님과 함께 이 탄, 이 탄도 기대해 주시기 바랍니다. 잠시 후에요.